아, 수학 너무 노잼이야.
수학의 재미를 못 느끼셨다고요? 교과서의 기본과 응용 문제를 한 번에 잡는 문제집, 여러분의 수학 실력 향상을 확실히 보장해드립니다.
수학 실력이 향상된다고?
그렇습니다. 주제별 다양한 예와 그림을 통해 개념을 쉽게 익혀 탄탄한 기본기를 완성할 수 있는 만점왕 수학 플러스!
요즘 세상에 기본만 한다고 성적이 오르나요?
응용력 높이기 코너만 있으면 문제 없습니다. 중상 수준의 문제까지 공략하는 단계별 유형학습.
문제집만 풀기 너무 지겨운데.
지겨운 공부는 이제 그만! 문제집에 제공된 QR코드를 스마트폰에 인식시키면 EBS 선생님의 문제풀이 동영상을 무료로 학습할 수 있습니다.
정말 알차군.
여기서 하나 더! 플러스! 기본 문제와 응용 문제를 한 번 더 복습할 수 있는 복습책. 실력은 쑥쑥, 문제 해결력은 up! 시킬 수 있는 절호의 기회! 만점왕 수학 플러스.
자세한 내용은 EBS 교육방송 홈페이지나 검색창을 통해 확인하세요.